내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한 어느 정도 되나요? 숙박업이?
보통 빌딩이 한 일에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인데 요즘 공실 문제도 굉장히 크고 뭐 여기저기 다 공실이죠.
네네. 네네네네. 네네.
저희 숙박 모텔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한 십오에서 진짜 많게는 한 이십오, 삼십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상업용 부동산 투자의 A to Z 밸류디 부동산 중개법인 황주현입니다. 요즘에 이 호텔, 모텔, 이 숙박업 투자가 정말 핫합니다. 그렇게 핫한 만큼 여러 이런 전문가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그런 전문가분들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활동하시는 분들 중에 정말 얼마나 많은 찐 전문가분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말 찐 전문가를 모시고 앞으로 이 호텔, 모텔, 이 숙박 시장에 대해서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제가 이분을 모시려고 학연, 지연 다 통틀어서 <laughs> 샅샅이 제가 어렵게 찾아서 모셨습니다. 주식회사 진엠의 신현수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네. 예.
아, 간단하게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야놀자에서 한 사 년 반 정도 이제 호텔 모텔 개발을 했고, 어, 외국계 글로벌 회사 존스랑 라살이라는 거기서 부동산 개발을 했습니다. 예, 숙박 분야로서는 한 총 구 년 정도 했고, 토탈 부동산 점포 개발로는 한 십팔 년 정도 음. 했습니다.
아, 최근에 보면 유튜브나 이런 언론상에 보더라도 숙박업 투자에 대해서 굉장히 핫한 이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네.
특히 모텔에 관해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모텔 이 투자에 관해 가지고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좀 생각을 하세요?
네네. 모텔은 투자 금액이 한 십억에서 많으면 뭐 수백억까지도 갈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아무나 갈 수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입지죠. 어디에 과연 해야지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올리고 실패하지 않는가. 그래서 상권 분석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들을 좀 찾아보면 이게 모텔 호텔 투자를 좀 소액 투자로 자꾸 이렇게 어떤 프레임이라 그럴까요?
음.
그런 거를 좀 만들어서 많이 권유를 하는데, 그들이 말하는 소액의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이사님 보실 때는 이 소액으로 정말 접근을 해서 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많이 있는 분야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네네. 네. 음. 네네. 네. 네. 예. 하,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핫하죠. 에어비앤비다, 코리빙, 뭐 고시원이다, 뭐 되게 많습니다.
음, 음, 음.
소액 투자, 조각 투자.
음, 음.
근데 모텔은 본인 equity는 평균적으로 한 십억에서 이십억 정도는 있어야지 뭐 웬만한 데는 사서 공사까지도 할 수가 있다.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뭐 소액 투자하는 분들은 어차피 이제 지분 관계도 있고 복잡하기 때문에 나중에 매각할 시 뭐 exit 문제가 발생해서 서로 이제 다툼도 생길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단독이든 아니면 많아봤자 세네 명?
음, 음, 음.
어, 그 정도로 공동 투자하는 게 낫지, 여러 명, 수십 명이 뭐 몇 천, 몇백 이거는 조금 뭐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무리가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네네.
그 모텔이 보통 취득을 하게 되면 대출 부분에 있어서는 한 어느 정도가 되나요?
네네.
입지와 땅의 용도에 따라 다른데 테헤란로 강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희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그냥 가볍게 나옵니다.
음,
많이 나오면 그냥 심지어는 구십, 백 퍼센트 나오는 데도 있고 강남 테헤란로는.
어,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보통 대출이 잘 안 나오는 데가 동해안이다, 남해안이다, 바닷가 쪽 있죠.
아,
자연 보전 지역 이런 데는 아무래도 대출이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금융권에서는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웬만한 지방 중소도시라도 역세권이다, 터미널이다, 예, 상업지역이면 대출은 그냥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업지역이다. 다. 음, 이게 지금 빌딩 시장에서는 수익률이 이런 표현이 해도 될지 모르 기껏해야 많아야 진짜 삼 퍼센트, 이 퍼센트 뭐 이렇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빌딩 시장에서는 대출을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받는 것 자체가 사실 엄청 무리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지금 이제 이사님 말씀하신 거는 이제 숙박 시장에서는 기본으로 다 진입하시는 사람들이 뭐 대출을 지금 시장에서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받아서도 그 운영 수익이 이렇게 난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네. 음. 음. 네네.
아, 상당한 부분인데, 그러면 어쨌든 나의 최소의 equity로 어떻게 보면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이 아이템이 바로 이 숙박이 아닐까 싶은데, 보통 그렇게 투자를 했을 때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한 어느 정도 되나요?
네, 맞습니다. 음, 음, 음. 네네.
숙박업이?
보통 빌딩이 한 일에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인데 요즘 공실 문제도 굉장히 크고 뭐 여기저기 다 공실이죠.
네네. 네네네네. 네네.
저희 숙박 모텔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한 십오에서 진짜 많게는 한 이십오, 삼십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것은 모텔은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네, 말 그대로 모텔 업주, 건물주가 운영을 해서 추가로 수익이 매달 뭐 몇천, 많게는 억까지 들어옵니다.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땅의 가치는 올라가겠죠. 그래서 소위 선수라고 불리는 분들은 일, 이, 삼 년 안에 보통 매각을 하시고 시세 차익을 챙기시죠. 그 다음에 또 딴 거, 딴 거 하면서 점점 크게 이제 나중에는 뭐 모텔 하시다가 관광 호텔까지 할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게 모텔도 제가 알기로는 결국은 이 시설 투자 사업이라 내가 처음에 매입을 하고 리모델링을 해서 운영을 하다가도 이게 적정 시간 지나면 또 이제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나오잖아요.
네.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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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전에 그러면 이제 운영을 하다가 뭐 그런 시기에 오기 전에 이제 매각을 하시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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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보통 모텔은 음. 상권에 따라서 평균 리모델링 주기가 한 오 년에서 저희가 한 팔 년 정도 보고 있습니다.
어, 오 년에서 팔 년.
왜냐하면 상권은 많죠.
네.
저희가 대학가 상권이 있고 역세권, 출장 비즈니스권, 뭐 주택가 상권, 뭐 여러 가지 상권이 있습니다. 근데 대학가 상권 중에 건대, 뭐 신촌, 뭐 그다음에 뭐 서울대, 대학교 상권은 되게 많죠.
음. 네네.
근데 거기는 주 타켓이 이십 대입니다.
그쵸.
이십 대는 굉장히 좀 험하게 씁니다. 객실을. 예, 험하게 쓰다 보니까 보통, 어, 리모델링 주기가 오 년 이하로도 갈 수도 있습니다.
아, 그쵸. <laughs> 아, 어. 음. 음, 음.
보통 도배나 벽지, 장판에 술 먹고 보통 오바이트하고 좀 파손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아, 음. 네.
근데 교외로 가면 뭐 남양주다, 양평, 가평 요런 데 가시면 경치 좋은 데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북한강이 있고 이러면 거기는 이제 주로 이제 저희가 말하는 이제 소위 아베크 상권이라고 하죠.
아.
사십, 오십 대 뭐 골프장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예, <laughs> 불륜 상권이라고 하는 거기의 특징은 평균 리모델링이 한 뭐 팔 년에서 십 년 이상 가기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들어갈 때는 약간의 뭐 눈치를 보지만 나올 때는 이제 뭐 저희가 소위 말하는 완전 범죄라고 하죠.
불륜 좀 특화된 곳이 양평, 가평 들었거든요. 어, 네, 네.
청소하고 <laughs> 나옵니다.
아, 청소까지?
깔끔하게. 예, 예.
아, 아, 아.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그 다음에 이불 베개도 이제 제자리 원위치하고 완전히 흔적을 없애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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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데는 이제 좀 리모델링 주기가 의외로 좀 많이 오래 간다.
아. 아, 이런 연령대별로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어디 채널에서도 어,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 이런 부분까지도 확실히 말씀해 주시는 거 보니까 제가 잘 모셨네요.
음.
정말 찐 전문가를 모신 것 같습니다. 음. 다음 질문 한번 <laughs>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음.
상업용 빌딩, 일반 꼬마 빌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건물이 임대료가 얼마나 나오고 매매가가 얼마고 뭐 이런 것들이 다 공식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알 수가 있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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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아무리 폐쇄적인 시장을 하더라도.
음. 네네.
근데 이 숙박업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수익률로 사실 매매가도 측정이 되는 걸로 저도 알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같은 바로 옆에 있는 모텔이라 하더라도 매매가가 정말 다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개인이 사실 투자를 하다 보면 이 건물의 이 모텔에 대해서 매출이 이제 얼마가 나오는지 쉽게 사실 알기가 어렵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개인이 또 위탁 운영도 없이 운영을 처음에 하기가 쉽지도 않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이사님이 지금 계신 이 진엠 회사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투자자분들한테 어떤 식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지.
음. 네네. 네네. 아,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제 숙박 상권에 대한 데이터 디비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국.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모텔을 했을 때 좀 안전하고 수익률이 좋은 지역을 추천해 드릴 수도 있고, 조금은 여기는 너무 경쟁이 치열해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진입했을 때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지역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전국의 숙박 상권에 대해서 분류를 해서 좀 앞으로 좋은 곳, 잘 되는 곳과 조금은 피해야 될 곳, 이렇게 해서 나눠 가지고 어드바이스를 드리고, 그래서 과학적으로 경쟁사 분석, 입지 분석, 상권 분석을 다 할 줄 알아야 가능한 겁니다. 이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엄밀히 따지면.
특히나 저도 이 모텔을 이렇게 좀 스터디를 해보면서 느꼈던 거는, 저도 뭐 부동산을 십 년 했지만 이 모텔 분야는 또 생소하더라고요.
음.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조차도 이렇게 전문가들에 대한 조언이 필요하다 보니까 부동산에 전혀 경험이 없으시거나 다른 부동산의 경험은 있지만 숙박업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저도 들었거든요.
음. 음. 네네. 음. 네. 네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도움을 또 주실 수 있다라는 부분이신 거잖아요.
음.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많이 투자하시는 객실들이 보통 한 서른 개 전후 이렇게라고 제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사님의 노하우로 보통 서른 개 객실 정도라면 매출이 대충 한 어느 정도는 나와야 그래도 내가 운영을 좀 잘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음. 어, 서른 개 정도 했을 때 못해도 한 육천 이상은 나오면 저희가 조금 성공했다고 하거든요.
음. 네. 아, 육천 이상 나오면. 네네.
그냥 쉽게 곱하기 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객실에. 어.
만약에 서른 개에서 곱하기 이 하면 천 정도 되겠죠.
네. 네. 네네, 네네.
사십 개에서 곱하기 이 하면 팔천 정도 되겠죠.
네. 네.
뭐 그 이상 나왔을 때 저희가 소위 좀 잘 된다, 터졌다, 뭐 이런 말을 합니다. 만약에 곱하기 삼, 세 배가 되면 완전 대박 났다고 하죠. 음. 그런 표현을 저희가 씁니다.
평균적인 내용은 있겠지만 거기서 뭐 매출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뭐 대실을 어떻게 운영한다든지.
네네. 네네. 맞습니다. 운영 노하우인데 똑같은 입지 자리라도 이 자리를 누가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월 매출은 수천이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음, 수천까지.
네, 작게는 수백이고 많게는 뭐 일, 이천까지 그냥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처음 하시는 분과 뭐 숙박업 이십 년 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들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라든지 오티에이 관련해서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네네. 네. 노하우가 있죠. 음. 네, 마지막으로 모텔 투자에 대해서 이제 망설이고 있거나 또 숙박업에 관심 있는 투자자들에게 전문가로서 이제 처음 진입하는 이 투자자분들에게 전문가로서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어느 지역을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예를 들면 수원이다. 그러면 카카오 맵으로 수원을 치고 옆에 보면 모텔이 있습니다. 모텔을 딱 치면 빨간 점으로, 분홍색 점으로 다다다닥 이렇게 나옵니다. 개수에 너무 이게 밀집되어 있다면 웬만하면 좀 피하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너무 경쟁이 치열한 데는 뭐 베테랑 분들도 힘든데 처음 하시는 어, 초짜분들이 오시면 더 빨리 위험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어, 상권 분석이라고 하는데 처음 어디를 하겠다고 하시면 제일 먼저 주변에 경쟁점이 몇 개 있고 거기에 평균 객단가가 얼마고 이런 거는 어, 야놀자 어플 들어가시면 예를 들어서 제가 수원이라고 했을 때 치면 리모델링한 모텔 사진이랑 그 대실 가격, 숙박 가격이 나옵니다. 그거 보시고 여기는 엄청 이렇게 리모델링하고 시설이 좋은데 숙박료가 엄청 낮네, 대실료가 엄청 낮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 안 하시면 돼요. 딴 데는 뭐 예를 들어서 모텔이 주변에 없어. 대실 숙박료가 굉장히 의외로 비쌉니다. 그렇다고 시설도 안 좋습니다. 보통 이런 데가 경쟁점은 적지만 어느 정도 객단가가 높아서 장사가 좀 된다고 하거든요. 대실료가 낮고 숙박료가 낮으면 그만큼 치열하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시설이 안 좋은데도 어느 정도 가격 이상으로 받고 있으면 장사가 되기 때문에 그분이 그러는 거고, 장사가 안 되는데도 가격을 높게 한다? 이거는 이론적으로도 약간 맞진 않죠.
어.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고 항상 첫째, 카카오 맵을 통해서 이제 숙박 어, 상권 지도 경쟁점이 몇 개 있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야놀자 어플을 통해서 이 객단가를 비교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매입을 한다고 하면 뭐 요즘 부동산 어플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습니다. 뭐 밸류맵이다, 디스코다. 그러면 최근 매각 사례, 평균 매각가가 나옵니다. 그거 보시고 어느 정도 어, 적정가가 맞다 하시면 매입을 하시고 괜찮은 인테리어 업체, 공사 업체를 찾으셔서 오픈하시고, 내가 뭐 돈은 많은데 <laughs> 귀찮다, 자신이 없다 하시면 또 위탁 업체를 선정을 하셔서 잘 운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방금 말씀드린 모든 일련의 과정 A부터 Z까지 과정을 직접 다 해주시는, 해주신, 네.
네네. 네. 네, 저는 <laughs> 다 했고 A부터 Z까지 뭐 예, 입지, 상권 분석, 네.
지금도 하고 계시고, 어,
매입 매각, 시설 리모델링 인테리어, 그 다음에 금융, 대출까지, 그 다음에 오픈 바이징까지, 비품 린넨, 가전, 가구까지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야지 소위 말하는 우리 숙박 분야에서 전문가라고 하지, 조금 안다고 뭐 강의 파리하면서 뭐 <laughs> 이래저래 투자다 처음 하시는 분들, 저는 솔직히 좀 그렇죠.
음,
뭐 모두가 이제 피해 없이 올바른 투자를 통해서 좀 많이 부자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부자까지 가는 과정 속에서 저희 밸류디와 진엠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숙박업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은 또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이제 영상 촬영할 때마다 또 댓글에 대해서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밸류디 부동산 중개법인 황주현 이었습니다.
진엠의 신현섭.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